네, 미국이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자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 주요국의 증시가 이틀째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들은 미국 농산물 구매 중단에 이어 추가 보복 조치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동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이 전격적으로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자 중국 증시는 장 초반 3%까지 폭락하는 등 요동쳤습니다. 다만 중국이 환율 안정용 채권 발행 계획을 밝히는 등 상황 관리 뜻을 내비쳐 위안화 가치 추가 하락 현상이 주춤하면서 증시 낙폭은 상당 부분 축소됐습니다. 중국 증시의 대표인 상하이 종합지수는 1.56%, 선전 종합지수는 1.78% 하락 마감했습니다. 호주 증시는 2.44% 떨어졌고 일본과 홍콩, 타이완 증시도 이틀째 하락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은 환율조작국 지정에 반발 성명을 내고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인민은행은 이번 조치는 미 재무부가 스스로 정한 소위 환율조작국의 기준에도 부합하지 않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我们的外汇市场还没有开放呢，人民币还不是可兑换的呢，所以你要讨论汇率战的话，可能相比较对于货币资质和国家地位的定位不是特别准确，而且对中国来讲应该是不太公平的。
중국 관영 언론은 미국의 환율조작국 지정은 중국에 큰 피해를 주지 못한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들은 또 미국의 대중국 추가 관세 계획에 대해서도 맹비난하면서 중국의 미국 농산물 구매 중단에 이어 추가 보복 조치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에어차이나가 이달 말부터 미국 하와이 노선 운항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미중 간 충돌이 무역전쟁에 이어 경제 전면전으로 확대될 경우 세계 경제와 금융시장에도 상당 기간 큰 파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됩니다. YTN 이동우입니다.